나이가 들수록 몸 여기저기에서 신호가 옵니다. 예전엔 없던 통증이 생기고 자다가 갑자기 다리에 쥐가 나서 놀라 깰 때도 있죠. 그 순간 종아리가 딱딱하게 굳고 아파서 한참을 주무르느라 잠이 달아나기도 합니다. 왜 나이 들수록 이런 다리 경련이 자주 생길까요? 첫 번째 이유는 혈액순환과 근육의 변화예요. 나이가 들면 근육량이 줄고 피를 순환시키는 힘이 약해집니다. 한 자세로 오래 앉아있거나 누워있으면 다리 쪽으로 피가 잘 안 돌아요. 이때 갑자기 움직이거나 체온이 떨어지면 근육이 놀라서 쥐가 나는 겁니다. 두 번째는 수분과 미네랄 부족이에요. 나이 들면 갈증을 덜 느끼게 돼서 물을 적게 마시죠. 그런데 몸속 수분이 부족하면 근육이 제 역할을 잘 못해요. 특히 마그네슘, 칼륨, 칼슘 같은 미네랄이 부족하면 전기 신호가 불안정해지고 그 결과 다리에 경련이 잘 생깁니다. 운동 부족도 큰 원인이에요. 쥐가 나니까 움직이지 말아야지 하고 피하게 되는데 오히려 그게 더 안 좋아요. 하루에 이십 분 정도 가벼운 걷기나 스트레칭을 해보세요. 특히 잠자기 전 발바닥이나 종아리를 살살 주무르면서 늘려주는 것도 효과가 큽니다. 단 오 분만 투자해도 다음날 밤이 훨씬 편해집니다. 또 한 가지, 복용 중인 약물이 원인일 수도 있습니다. 고혈압약이나 이뇨제, 콜레스테롤 약 중에는 전해질 균형을 깨뜨리는 약이 있어요. 약을 먹은 뒤부터 쥐가 심해졌다면 혼자 끊지 말고 꼭 의사에게 상담해 보세요. 생활 습관에서도 신경 쓸 부분이 많습니다. 다리를 꼬는 습관, 오래 앉아있는 자세, 차가운 바닥에 오래 있는 건 좋지 않아요. 잠자기 전 따뜻한 물로 족욕을 해주면 근육이 이완되어 경련이 줄어듭니다. 온찜질도 좋아요. 다만 너무 뜨겁게 하지는 말고 편안한 온도로 근육이 부드러워질 만큼만 해주세요. 음식도 중요하죠. 바나나, 시금치, 두부, 멸치, 견과류처럼 미네랄이 풍부한 음식을 자주 드세요. 반대로 커피, 술, 짠 음식은 수분을 빼앗고 근육을 긴장시키니 줄이는 게 좋습니다. 물은 한 번에 많이 마시기보다 조금씩 자주 마시는 게 좋아요. 만약 이런 관리에도 불구하고 자주 쥐가 나고 통증이 심하다면 혈관 질환이나 신경 문제가 숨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 정맥류나 당뇨, 말초신경장애 같은 질환이 있는 경우엔 다리 경련이 더 자주 생기니까 병원에서 진단을 받아보세요. 결국